CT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목동성원교회를 섬기는 강인국 목사입니다. 오늘은 문을 여세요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 성경 말씀은 제가 주님을 알지 못하고 어둠의 길을 갈 때 저를 찾아오셔서 저를 불러주신 주님의 세레나데였습니다. 세레나데 하면 이탈리아어로 저녁 음악이란 의미인데, 사랑하는 사람의 집 창문에서 사랑의 고백을 표현하기 위해 부르는 노래입니다. 그 대표적인 곡 중 하나가 마리아 마리라는 나폴리 민요인데요. 창문이 열리기를 기다리며 애끓은 심정으로 노래하고 있습니다. 창문을 열어다오 내 그리운 마리아, 다시 널 보여다오 아름다운 얼굴 내 마음을 태우면서 밤마다 기다림은 그리운 그대 음성 듣기 원함일세. 아 마리아 마리, 내 마음속에 그리는 그대 받아주게. 성경 아가서에서는 솔로몬 왕이 술람미 여인을 찾아와 부르는 세레나데가 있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로구나. 보라 그가 산에서 달리고 작은 산을 빨리 넘어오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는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서 우리 벽 뒤에 서서 창으로 들여다보며 창살 틈으로 엿보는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내가 네 얼굴을 보게 하라. 내 소리를 듣게 하라. 내 소리는 부드럽고 내 얼굴은 아름답구나. 마리아를 향한 세레나데는 애틋한 인간의 연정이라면 솔로몬 왕의 세레나데는 숭고하고 영적입니다. 우리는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이 죄와 허물로 죽은 인생을 살리기 위하여 부르시는 세레나데의 진실을 꼭 만나야만 합니다. 죄의 자리, 죽음의 자리, 허무의 자리, 심판의 자리에서 일어나 함께 가자. 십자가 대속의 은총의 봄은 이미 시작되었다. 부활 승리의 영원한 생명의 봄은 화창하다.
칠흑같이 어두운 밤의 세상에서 저와 여러분의 창문을 두드리시며 부르시는 주님의 피맺힌 사랑의 세레나데가 들리지 않는가요? 누구든지 문을 열기만 하면, 누구든지 그 음성을 듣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기만 하면 환한 희망의 세상을 만납니다. 놀라운 사랑의 기쁨과 새로운 생명을 얻는 비밀을 만납니다. CTS 시청자 여러분, 어린이들이 부르는 복음성가를 전합니다. 그 누가 문을 두드려, 우리들의 마음의 문을 그 누가 두드리신다. 예수님 같아 그 누가 문을 두드려, 우리들의 마음의 문을 그 누가 두드리신다. 친구야 왜 대답 안 나? 친구야 문을 열어라. 왜 못 듣나? 친구야 문을 열어라. 지금 예수님을 향해 마음의 문을 여세요. 하늘 문이 열립니다. 치유와 희망의 빛이 쏟아집니다.